자, 안녕하세요. 곰와입니다. 오늘은 리저브에 왔습니다. 좋아요. 여기는 그 파이프 시작이네요. 오케이. 바로 여기 올라가. 어이? 어이? <laughs> 이게 뭔, <laughs> 뭔 상황이야. 오, 씨, 큰일 날 뻔했어. 좋아요. 티피 이백, 사백육. 이거 여기 위에도 털고 나서 K창고를 털어보죠. 시간은 이십사 분입니다. 어, 이 바람소리 왜 이렇게 불, 불길하냐? 너무 스산해. 오케이, 됐고. 기차역 살짝 볼까? 괜찮은 듯? 뭐 없고. 모르핀. 일 템. 얘도 섬광이야? 어? 뭐야, 프로피탈. 아, 얘도 섬광이구나. 이쪽 뒤쪽에 탱크 뒤 이것도 먹어주고. 여기, 여기, 아, 그, dead scav가 하나 있는 걸로 아는데, 무서워서 못 먹겠어. <laughs> 버리고 K창고 텁시다. 총소리는 안 나네요. 그렇지. 헬멧 있는 것도 아닌데, 조용합니다. 창고. 나선관. 없고, 어, 뭐, 없네? 철소리? 뭐야? 탄창을 확인하면서 간다고? Scav인 듯 하고요. 아니, 뭐 없어? 그냥 나가서, 어, 요것도 봐, 그냥. 어, 여기 있다. 어. 그래. 오케이. 일단 창고는 안전하네요. 여기 밖에도 좀 보고, 딱히 없고, 어, 정신없어, 쟤 뭐야.
드라이버. 아, 아, 좋아요. 고체 연료. 뭔가 쪽, 어, 정수 필터. 그렇지. 아쉬울 뻔 했는데 한번 쳐주고. 점프. 어, 상자가 없다. 이거 이번 판 뭔가 스폰이 많이 안 됐네. 여, 여긴데 여기? 바로 옆인데? 아, 요거 딱 넣으면 되겠구나. 흑백마? 오씨, 오씨. 흑백마네, 흑백마. 좋아요. 어디 가지? 어머. 저, 좀 가봐. 야. 저기 난리 났는데 뭐해? 원래 총소리 들리면 가야지. 나, 잠깐, 어디더라? 나 기차 그 까먹었다, 야. 어디 맛있는 기차가 하나 있는데? 어, 어디지? 여, 여기인가 보다. 여기 있구만. 흑백마 버리고 바로 그쪽으로 가야겠다. 이런. 비숍 쪽으로. 어, 이거 올라가 볼까? 올라가서 흑백마 상황을 살짝 보는 거야. 아, 무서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가. 오오. 오메, 오메. 안 돼, 안 돼. 비숍 그냥 까불지 마. 까불다가 갑니다. 길을 잘못 들었어. 아, 아, 보급이 있네요? 저건 나갈 때쯤 한번 봅시다. 아마 다 털려있겠지만 마운틴으로 나가면 되니까 여기 털고. 아, 소리가 왜 이렇게 불안하냐? 오케이. 오히려 저렇게 소리가 나주면은 편해요. 소리가 아예 안 나면 더 불안하긴 한데. 삐피.
침착하게. 살짝 털린 것 같은데? 비숍도? 아닌가? 아니구나. 문이 닫혀있네. 근데 없어. 하나도 없어. 단 하나도. 어떻게 이래. 그래도 이 층까지 봅시다. <laughs> 왜 이렇게 난리 났냐? 무시해. 어, 무시해. 좋아요. 아니, 뭐 없어? 아, 붕대라니. 쌀레와? 쌀레와는 가져가고. 이엠에스. 오케이. 일단 챙겨놓고 나중에 바꾸는 게 좋겠죠? 아이, 뭐, 아유, 수류탄까지 낭낭하게 뿌리네. 흑백마 하면 보스가 떴나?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Yes, 오케이. 뭐야 이거? 총? 피피. 아, 뭐야. 좋아요. 바로 킹으로 갑시다. 오케이. 오! 뭐지? 나 방금 레드 도트 본 거 같은데? 잘못 본 게 아니겠지? 빨간 점 원래 있는 건가? 뭐야? 아유, 진짜 무섭다. 뭐였을까? 얘 있으니까 얘 가져가고.
아, 이제 좀 조용하네. 아, <laughs> 바람 소리 좀 어떻게 해봐. 좀 심하잖아. 아, 이- 잠깐만. 칸이 없네. 결국엔 저쪽으로 가서 약간 칸을 좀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아직 위험하단 말이죠. 네. 써바퀴 버리자. 여기 딱히 없고 이쪽 지혈제 한로드. 이거 안 껴진, 아, 껴진다. 아, 이러면 됐지. 오케이. 어디야? 흑백마겠지. 아직 거기 난리 난 것 같아. 아직. 오, 아닌데 잠깐만. 아, 뭐야. 아, 진짜 서서히 조여오는 느낌인데? 굉장히 무서워요. 여기 안 봤지. 볼 것도 없고. 좋아요. 그러면 이제 내려가서 그 보급을 한번 봅시다. 지금 타이밍에 딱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서버실 한번 싹 보고. 어, 피씨비. 여기서 저쪽 아래쪽으로 가서 보급 한번 봅시다. 저거 잘 모를 거야. 그 쏜 사람 빼고는 아마 모를 것 같아. 쏜 사람은 이미 바- 다 봤을 거고 남아있는 거 좀 뭐 있나 보러 갑시다. 아, 이쪽엔 사람 없겠지.
연기 없어졌지. 어, 이런 몰라. 아무도 몰라. 나도 몰라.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어딘간데? 어, 어디다 쏜 거야? 일단 온 김에. 어, 부품. 한로드. 어, 아, 저기 있다. 아, 실례합니다. 좋아요. 돈 버려놨네. 아, 뭐, <laughs> 뭐야, 이게. 아, weapon, weapon case네. 이쁘게 정리해줍시다. 저 총알은 안 먹습니다. 예. 예, 좋고. 얘 좋지 않나? 모르겠어. 아. 아, 이게 뭐야. 너무 어려운 보급이었고. 어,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왜 몰람? 아니, 보급. 잠깐만. 아, 근데 칸이 너무 아쉽다, 진짜로. 아, 이, 이, 뭐 버리냐, 이거, 씨. 얘 버려. 저 일단 네 칸은 됐는데, 좀 배럴이 좀 긴가민가 하네. 아, 모르면 버려. 예, 모르면 버립니다. 비싼 거면 어쩔 수 없고. 저 이제 슬슬 십 분이거든요? 뭐야? 또 쐈어? 와, 미쳤네. 어, 근데 혼자 팝니다 안 뜨거든요? 바로 오나보다. 야, 흑백마을을 가는 게 맞나? 지금부터는 칸을 좀 늘려야 되는 게 맞는데. 시간 별로 없긴 하지만. 일단 보급 쌌잖아요? 보급에 몰릴 거란 말이지. 그러면 흑백마을 가서 시체 조금 먹어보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애초에 기차가 갔네. 그러면은 저거는 유캐브가 쏜 거네.
아, 진짜 먼 여행 떠난다 진짜. 어머. 어, 여기가 다 죽었네. 아이고, 여기 있었네. 아이고, 친구야. 이러면은 굳이 안 가도 되죠? 예. 아주 좋아요. 이러면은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 없고 여기서 파밍을 끝냅시다. 디브이디, 디브이디 없고 털렸네요. 십, 십은 안 좋아. 삼십이 좋은 거. 여길 일 층부터 다 털었네. 이건 조금 곤란할지도. 리저브는 총알이 진짜 많은 곳이라 저 같은 경우에는 파밍이 조금 <laughs> 힘들죠. 총알 안 먹는 저로서는 아, 이게 쉽지 않은 맵이에요. 어, 힐템. 어, 살레와 일단 가져가고. 이 층까지는 안 턴 듯? 뭐야. 나이스 수류탄. 그, 아, 신관도 괜찮아졌어. 어, 뚱뚱이 탄창. 이제 솔직히 저거 챙길 필요 없지 않나? 칸이 하나 있으니까 가져간 거고 더 챙길 필요는 없어 보여요. 아니, 여기 있는 애가 어떻게 죽었냐? 어, 개꿀인데? 어, 이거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 얘를 어차피 못 넣잖아. 그러면 그냥 얘만 가져가는 게 맞고, 빼고 얘 넣고 얘 챙기고 넣고 넣고 이렇게만 가는 게 맞겠네요. 뚜껑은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그냥 가고.
이 층에 있는 애가 죽었네? <laughs> 어, 뭔가, 음, 뭔가 뭔가죠? 예. 아니, 뭐, 털면서 다 봤을 수도 있지. 시간 없어. 지금 털기나 해. 컴퓨터, 피씨비, 램. <laughs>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어? 이거야, 어? 이거 흑백마 갈 필요가 없다니까? 아니, 왜 여기서 뜨는 거야? 아, 얘도 가져갈 만해. 역시 비트코인은 그냥 운으로 드세요. 예. 뭐 스폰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랜덤에서 먹는 게 제일 빨리 먹는 방법이 아닐까. 아, 진짜 리저브 비트코인? 야, 이게 말이 되나? 얘 뭐 있나? 아, 지금 시간이 없어요. 근데 아마 다 나갔을 거야. 이거 머리동 지하까지 보면 괜찮지 않을까? 성어. 에케방, 에케방을 살짝 보고 그 다음에 지하 보고 가면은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간 떨어져. 뭐야? 어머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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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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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이거. 보스 같거든요? 잠깐만, 어떻게 나가지? 몰라, 튀어. 아, 이거 피엠씨면 말이 안 돼. 그쵸? 보스겠지? 어, 보스인 것 같아요. 아까. 어, 야, 간 떨어지는 줄 알았다, 진짜. 왜 죽인 거야? <laughs> 아, 글루와 쏠이네요. 에. <laughs> 아, 돌격병인가봐.
하, 그냥 튈걸.
자, 오늘은 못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곰바.